그러면 남 탓만 하고 나 자신을 못 보면 내가 그만큼 힘들어야지만 내가 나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편안하고 하는 일이 잘 되는 사람도 결국은 언젠가는 꼬꾸라지게 된단 말이야. 가져갈 수 있는 게 돈을 가져갈 수 있나, 죽을 때?
못 가져갔어요.
어, 부인을 가져갈 수 있나?
못 가져갔어요.
권력을 가져갈 수 있나? 명예를 가져갈 수 있나? 그러니까 물질계에서 내가 누렸던 것은, 자, 이것을 회향을 잘 해야 되는 거야. 회향을. 자, 내가 한 맺힌 마음으로 돈에 대한 맺힌 마음으로 살아봤자 내가 괴로운 거란 말이죠. 근데 돈이 적당히 있으면서 내가 그것을 잘 활용해서 많은 사람하고 더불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얼마든지 많거든. 그러니까 돈이 목적성이 아니라 돈은 수단이거든. 사는데 수단이야. 근데 돈이 목적이 되면 삶이 괴로운 거지. 그래서 생각, 감정, 의지를 내가 현실에서 조율해서 그만큼 잘 쓸 수 있는 능력을 나한테 내가 스스로 가져오는 게 나의 성찰 능력이다. 그러면 성찰 능력이 커지면 어떻게? 고통이 그만큼 없어지는 거거든. 고통. 내가 나를 보는 이상 고통을 내가 조절할 수 있는 힘은 나한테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율하지 못하는 한 밖에서 원인을 찾다가 헤매다가 시간 지나면 허망한 죽음을 찾는 게 우리의 대다수의 인생 사람. 그래서 심장에서 그 평온한 감정, 내가 큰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려면 중심, 내 생각과 감정, 의지를 쓰는 마음의 중심을 잡아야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천지간의 조화를 알려가던 마음의 중심을 잡아라. 마음이라는 생각과 감정, 의지 중에 부정적으로 이걸 안 쓸 때 우주 섭리가 돌아가는 현상, 이게 자연법칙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연법칙에 내가 순응하는 삶을 살 때 내 안에서 자연이 얼마나 큰 기회의 장이라고 인식했을 때는 어떻게 해? 오, 자, 눈을 뜨는 게 기쁠 수밖에. 자, 오늘은 어떤 일이 나한테 기대감을 갖고 어떻게 나한테 다가오잖아. 근데 힘들다, 고통스러울 때 눈 뜨는 게 싫단 거지. 응? 그래서 그런 마음의 중심을 잡는 훈련을 하는 게 나한테는 현실이야, 현실. 그게 주변의 관계의 부딪힘으로 다 일어나는 거야.
어? 그래서 현실적인 마음 자세를 내가 중심을 잡는 연습을 하는 게 관계야. 관계. 그러니까 처, 부모, 형제, 도진간에 부딪히고 깨지면서 아파하고 슬퍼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원망하고 울고 화해하는 건 뭐냐. 결론은 생각의 조화 균형을 찾기 위한 연습일 뿐이야. 그래서 조화 연습을 해서 조화 연습이 잘 되면 균형 잡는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그걸 기쁨으로 승화시키는 에너지장을 쓴다. 그랬을 때 나는 어떻게 해? 조화 균형을 하나님한테 선물하면서 그 조화 기쁨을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삶을 살면 어떻게 해? 내 안에서 스스로 기쁨이 쫙 올라오는 거야. 스스로. 그러면 뿌듯함이라는 게 어떻게 해? 아, 내가 성취감이 가슴에서 벅차오르는 기쁨을 느끼는 거야. 거기까지 가는 게 부처님이 예수님이 걸었던 길이고 지구상의 선각자가 걸었던 길인 거예요. 자, 내가 기쁨이 충만하면 기쁨을 누구한테 줄까?
상대방
오, 관계를 맺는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관계를 맺는 사람. 그게 회향이라고. 근데 내가 돈의 기쁨을 많이 느끼면 어떻게 해? 그 돈을 상대방한테 회향하면서 그 사람도 그만한 기쁨을 누릴 수 해주는 게 재벌이요. 어? 내가 사랑이 넘쳐 그럼 부인한테 애틋한 감정을 잘 전달하고 자식한테 잘 전달해서 아, 내가 부모한테 사랑받고 인정받는 마음이 가슴에서 충만해지면 어떻게 사는 게 재미가 있거든.
가끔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여유도 있으면서 또 사는 게 재미있으니까 주변에 많이 베풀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사람은 이제 가슴이 넉넉함이라는 그런 품을 수 아는 그릇이 된다고. 근데 대다수는 이제 그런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힘들다 그런 거지.
제가 어제 조금 느꼈어요. 어제 모임하고 그 모임하는 회원들 만났는데 제가 가슴이 많이 차가워졌잖아요.
음. 음.
그동안 많이 냉랭하게 차가웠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 겨우 이제 한 좀, 좀 약간 정감이 가는 약간 따뜻, 따뜻한 눈으로 전에는 좀 냉랭했죠.
음.
내 하나에 어떻게 좀
음. 우리가 이제 육십 조의 세포 덩어리가 이 육신이에요. 자, 환골탈태하는 것은 우리가 세포가 다 뒤집어지면서 바뀌는 거거든. 이게 육십 조의 의식 에너지가 우리가 마음이야. 과거의 경험 정보의 데이터베이스가 우리 육신이라고. 그 육신의 부정성이 전부 떨어져 나가려면 우리가 마음의 중심 잡는 훈련이 하루아침에 형성이 안 되기 때문에 습이 지배받는 구조란 말이에요. 이 육신이. 그럼 원죄가 부모한테 잘못 인식되고 부정적으로 느꼈던 경험 정보가 대물림되는 게 원죄거든. 그 원죄의 구성이 나한테 삶의 무게로 다가오는 게 힘들다, 고통스럽다니까 얼마만큼 가슴 아픈 일이 누구든지 다 있단 말이에요. 그걸 내려놓는 과정이 수행을 통해서 세포를 뒤집어서 부정을 물질화되는 것을 개벽시키면서 심장에 느꼈던 느낌을 전부 분해돼서 나중에 제로 압력을 만들 때 우리가 평정심이라는 감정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 감정을 상대방한테 자, 투영하지 않고 올바르게 쓸 수 있는 잠재 능력이 나온단 말이에요. 잠재 능력. 잠재 능력은 내가 타고나면서 우주의 섭리가 가슴에 심어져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수신과 송신 기능이 우리의 심장을 통해서 뇌를 통해서 밖으로 드러내는 거란 말이지. 근데 거기에는 부정과 긍정의 다 경험 정보가 승화돼야지만 내가 하나님한테 어, 사랑이라는 수신과 송신을 마음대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누구든지 개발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려면 내가 느꼈던 아픔이 없어야 된단 말이야. 하나님의 무한한 기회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기회를 인정을 해야 돼. 근데 이걸 고통으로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내가 사랑을 확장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응? 자, 두 분도 가슴에서 애틋한 사랑을 많이 끌어올려야 돼. 자, 날마다 두 분이 이제 눈빛으로 교환을 해야 돼. 응? 나는 당신을 아주 가슴 깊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하고 눈을 바라볼 때마다 그런 아, 느낌의 에너지를 계속 주고받을 때 우리는 어떻게 둘이 분리의 환상에서 벗어나, 아, 내가 영적인 합의를 가지고 있는 다정한 친구처럼 한평생을 오붓하게 살다가 자, 이별을 할 때는 어떻게 당신 덕에 내가 다 많은 행복을 느끼고 갑니다 하고 어, 서로 잘 마무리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기후를 가져야지. 자, 승화된 감정. 그래서 가슴에서 승화된 감정을 자꾸 쓰려면 내가 그 승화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마음의 힘이 그릇이 커져야 된다.